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트메신저 빅소 이소영 작가입니다. 제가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을 좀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참고로 여기는 저희 집 작은 방이고 제 뒤에는 어, 한국의 좀 젊은 작가 박노환 작가의 작품, 살짝 이쪽에 보이는 작품은 박경률 작가의 작품입니다. 제 머리가 많이 길었죠? 되게 락커 같지 않아요? 이거 잘라야 되는데 약간 락을 해야 될 것 같은 길이에요 지금. 자, 일단 제가 오늘 영상을 켠 거는 첫 번째는 제가 드디어 여러분 아트 컬렉팅 입문자, 어, 아트, 아, 이거 단어 좀 그래, 테크? <laughs> 미술품 투자? 아니면 미술품 구매? 어쨌건 아트 컬렉팅 입문자들을 위한 어, 브이오디 강의, 어, 동영상 녹화 강의를 런칭했습니다. 박수! 어, 요즘 핫한 많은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 있죠. 그 중에 탈잉이라는 회사와 함께 진행을 했고요. 어, 이 강의를 한 이유는 제가 사실 대치동 리아트 그라운드에서 삼 년간 미술 컬렉팅 초보자들을 위한 미술사 강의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고 있어요. 한 백 명 정도 되는 컬렉터 분들이 어, 월요일 오전 저녁, 수요일 오전 저녁 이렇게 나눠서 꾸준히 강의를 들으셨었는데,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막 휴강하기도 하고 온라인으로 하기도 하고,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삼 년이 됐기 때문에 다 각자의 취향을 가진 건강한 컬렉터로 많이 성장을 했어요. 그 과정에서 이제 탈잉 측에서 이런 아트 컬렉팅 초보자들을 위해 좀 브이오디 강의를 하면 좋겠다, 이런 아이디어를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저도 고민을 하다가 어, 멀리 살거나 외국에 살거나 혹은 너무 바빠서 대치동까지 올 시간이 뭔가 안 맞거나 퇴근 후에 혹은 오전에 그런 분들을 위해 브이오디 동영상 강의가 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봄에 만나서 준비를 꾸준히 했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엑기스만 딱 뽑아서 탈잉 브이오디 어, 강의를 오픈했습니다. 바로 이 이미지고요. 좀 어색하죠? 이 사진은 제가 되게 예전에 찍은 건데 친구들이 놀려요. 한의사 같다고. 근데 어, 그 여러분들 중에 제 유튜브 구독자들이 거의 칠천 명 정도 되는데 사실은 제 특강이나 아니면 그 오프라인 리아트 그란드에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사실 매, 그 매주 강남까지 와서 강의를 직접 듣는 게 누군가에게는 되게 머나먼 이야기 같을 수 있어서 이젠 어디서든지 아트 컬렉팅 입문 강의를 제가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들을 수 있게 영상을 찍어 놓았습니다. 가격도 아주 어, 합리적인데요. 특히 지금 시월 칠일까지 오픈 기념 할인을 하고 있어요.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나 인스타 친구들, 블로그 친구들에게는 어, 좀 최저가의 할인을 하고자 일만 원 플러스 할인 쿠폰까지 더해져서 현재 요즘은 어, 십삼만 구천 원에 총 서른한 개의 영상이 어, 묶여가지고 이렇게 아트 컬렉팅 입문자를 위한 강의로서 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아래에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 테니까요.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쿠폰을 쓸 수 있게 마련해 놨어요. 그 쿠폰까지 추가로 꼭 써서 최저가의 강의를 어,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음, 원래 제가 그 유튜브로도 아트 컬렉팅, 그다음에 아트 재테크 이런 강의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. 이런 컨텐츠로. 그 중에 어떠한 작품이 또 가치가 상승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모든 작품이 다 가치가 상승이 된다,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 사실 유튜브에서도 아트 collecting을 막 소개를 하고 또 친구네 집 방문도 하기도 해서 작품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늘 고민을 했던 게, 아, 내가 미술 작품을 사라고 좀 조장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요즘은 많은 분들이 현명해지셔서 어, 누군가가 사라고 한다고 다 사는 게 아니라 본인을 잘 알고 본인의 취향을 공부를 해서 어, 자기에게 맞는 미술 작품을 collecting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러시리라 믿고 어, 아트 collecting을 시작할 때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어디 가서 사야 되지? 사고 나서 그 다음은 어떻게 하지? 혹은 아트페어나 갤러리, 아트 컨설턴트나 딜러 이런 것들의 차이는 어떻게 되지? 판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이 너무 다른데 그건 왜 그런 거지? 어, 판화가 제일 처음 출시됐을 때는 어떻게 알지? 이런 어떤 다양한 정보들을 제 강의에 다 담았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 이 아트 collecting이라는 문화가 그 강의만 듣는다고 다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주식이나 부동산 또는 그 어떤 공부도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같은 이름의 카페를 만들었어요. 네이버 카페인데 어, 이게 비공개로 해놨기 때문에 검색은 되지만 수강생들만 가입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아트 collecting을 이제 시작하려는 분들이 어, 카페에 가입을 하셔서 서로 소통도 하고 저의, 저와도 소통하고 컬렉터끼리도 소통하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아트 collecting을 하고 싶지만 좀 머뭇거렸던 분들, 또 이미 시작을 하고 있는데 친구 컬렉터가 없어서 좀 답답하고 정보를 나눌 곳이 너무 한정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, 또 세 번째는 정보가 너무 많은데 어떤 정보는 질이 높고 어떤 정보는 좀, 어, 질이 좀 좋지 않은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막 섞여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구분할까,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나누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좀 수강 신청을 하셔서 온라인 브이오디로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브이오디의 특징이 기간을 정해서 무제한 반복이 돼요. 그래서, 어, 아무리 바쁘신 분들도 출퇴근길에 짧게 짧게 나눠 들을 수도 있게 좀 다 잘라놨고요. 또 한 가지는 무제한 반복이 되기 때문에 헷갈리는 부분은 또 다시 한번 들을 수도 있겠죠. 기간 내에 여러 번 들을 수 있는 거라 그 기간을 정해두고 그 안에 어, 좀 자유롭게 들으시면 됩니다. 핸드폰이나 노트북 좀 편한 걸로 보시면 되고, 저도 사실 이제 유튜브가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어떠한 정보는 좋은데 어떠한 정보는 이미지만 보고 눌렀다가 아 뭐야 별거 아니잖아 이런 경우도 사실 있어요. 근데 탈잉 같은 그 온라인 강의 플랫폼이 좋은 이유가 이미 그 분들이, 이미 탈잉 팀들이 좋은 정보를 다 골라서 그걸 더 엑기스만 뽑아서 브이오디를 만들기 때문에 저도 사실 탈잉에서 어, 주식 기초라던가 뭐 인스타그램에 관련된 부분, 마케팅에 관련된 부분 이런 강의들을 좀 브이오디를 듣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어, 나 핸드폰만 있으면 아트 컬렉팅 기초를 좀 배울 수 있단 말이야 하면서 좀 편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강의를 통해 이제 저와 또 카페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월 칠일까지 제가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나 혹은 블로그 이웃들에게 쿠폰을 쓸 수 있게 어, 받았거든요. 그 쿠폰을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제 탈잉, 음, 아트 컬렉팅 입문 강의를 듣고자 한다면 그 쿠폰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제가 이제 아트테크라는 단어를 진짜 끝까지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검색을 아예 안 한대요. 아트 재테크, 미술품 투자 이런 걸로는 검색을 하는데 아트 컬렉팅 이건 검색을 안 한대요. 그래서 제목이 미술품 투자 똑똑하게 하기입니다. 저와 이제 탈잉 측이 계속 고민을 했던 게 사실 이런 게 무조건 해라 하면 다 오른다, 절대로 이런 강의가 돼서는 안 돼요. 그럴 수도 없고 어, 그런 어떠한 뭐 돈을 투자해서 다 오른다 이런 건 이 세상에 없잖아요. 하지만 건강하게 아트 collecting을 하는 것, 미술품 투자를 똑똑하게 하는 방식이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, 이런 것들에 대해 제가 되게 솔직하게 많이 강의 이야기를 했어요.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에 댓글을 정말 많이 다시는데 제가 어떤 댓글은 일부러 답을 안 했어요. 왜냐면 혹시라도 이 댓글이 좀, 어, 위험하지 않을까? 근데 그 온라인 강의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아트 컬렉팅, 건강한 아트 collecting을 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보시고 아직 아트 collecting을 시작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용기를 내서 건강한 아트 collecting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소식은요. 그 올해 아트페어가 많이 열리지 않았죠. 심지어 온라인상에는 이런 짤이 돌고 있어요. 제가 이 짤을 보고 와, 진짜 슬픈데 웃기고 웃긴데 슬프다, 웃프다 이런 말을 했는데, 이제 요즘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아트페어가 다 없어지고 온라인 아트페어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키아프까지 지금 열리지 못했어요. 근데 십일월 초에 아트부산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어, 아트부산이 꼭 열려야 되고 열렸으면 좋겠어요. 많은 외국의 좋은 갤러리가 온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, 어, 이 아트부산에 저와 어, 아트토이를 정말 좋아하는 제 친구 부부가, 어, 저희 집에 있는 컬렉션과 그 친구네 집에 있는 컬렉션이 함께 아트부산에 소개가 됩니다. 어, 컬렉터의 방? 컬렉터의 룸? 약간 이런 식의 컨셉이에요. 그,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? 그러니까 일반인 컬렉터? 그러니까 꼭 부모님이 collecting을 안 했더라도 그냥 개인이 collecting을 해왔을 때, 어, 컬렉터들은 무엇을 많이 소장하고 있을까? 어, 이십, 삼십 대 컬렉터들의 이야기? 아, 둘 다 삼십 대구나. <laughs> 삼십 대 후반과 삼십 대 초반의 이야기? 그래서, 어, 제 친구 컬렉터와 저의, 저와 저희 남편 컬렉션이, 저희 남편 얼마 전에 시작했거든요, collecting을. 죽겠습니다. 그 취향이 정말 저랑 달라서 이 두, 한 집안에 두 개의 충돌이 일어나고 있어요. 어, 아무튼 그건 제가 다음번 <laughs> 영상에서 소개를 할 텐데, 어쨌든 그 제 친구네 컬렉터 부부와 저의 이제 소장품들이 함께 아트부산에서 소개가 될 것 같아요. 이제 특별 부스 같이. 근데 지금 저희가 고민인 게 아트부산 그 팀들하고도 고민을 많이 나눴는데 제목을 못 정했어요. 그러다가 나온 이야기가, 그래도 제 유튜브는 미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듣잖아요. 아니, 보잖아요. 유튜브를 통해, 어, 아트페어에 일반인 컬렉터의 소장품이 전시되는 그 부스 이름을 뭘로 정할까? 한번 댓글 이벤트를 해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음, 아트부산의, 어, 이소영 선생님과, 아니, 아트, 또 제 친구, 아트토이를 좋아하는, 어, 친구네 그런 집에 있는 작품들이 다 페어에 딱 이렇게 소개가 됐을 때, 어, 전시를 하는 거예요. 판매가 아니라 저희는. 어, 그래서 전시가 됐을 때 요 프로그램의 제목을 뭘로 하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좀 다양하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떠한 제목을 하면 좀 재밌을까. 그래서 그 참여를 해주시면, 댓글을 써주시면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까지 논의해서 제일 재밌는 프로그램 이름, 행사 이름을 다섯 명을 뽑아서 아트부산 브이아이피 티켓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짧게 두 가지 소식을 전했는데요. 관련된 링크나 이야기들은 제가 여기 내용에 적어 놓을 테니까 다들 이번 주도 재밌고 행복한 한 주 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